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LAFC가 메이저리그 사커 정규 시즌을 마친 뒤 메이저리그 사커컵 플레이오프에 돌입해서 우승을 위한 도전을 시작을 했고, LAFC는 플레이오프 십육 강 일 차전에서 손흥민 선수가 man of the match를 받는 활약으로 팀의 승리를 이끌어낸 데 이어 이번 이 차전 경기에서도 득점과 어시스트를 동시에 기록하는 정말 미친 활약으로 팀의 승리를 견인 메이저리그 사커컵 플레이오프 팔 강 진출을 이끌어냈는데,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여전한 기량을 과시하면서 최고의 활약을 펼친 손흥민 선수에게 그리움과 함께 왜 이렇게 손흥민 선수를 빨리 보내냐는 등의 아쉬움을 나타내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전반전 이십일 분 역습 상황에서 부앙가 선수에게 패스를 받아 왼쪽 측면으로 돌파를 했는데, 손흥민 선수는 자신의 전매 특허인 step over 후 왼발 슈팅으로 골문 구석을 갈라버렸고, 손흥민 선수는 이번 시즌 메이저리그 사커 이적 후 LAFC에서 십 호 골, 플레이오프에서는 첫 골을 터뜨리게 되었는데요. 야, 정말 손흥민 선수의 이번 득점은 토트넘 핫스퍼에서 늘 보여줬던 손흥민 선수의 시그니처와도 같은 장면이었는데, 손흥민 선수의 step over 후 슈팅 패턴은 사실 굉장히 간결한 패턴이긴 하지만 알고도 막을 수 없는 미친 퀄리티와 클래스를 보여줬던 손흥민 선수였고, 이번 경기가 워낙 안 풀리는 상황에 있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기습적인 골은 오스틴 에프씨에게는 정말 치명적인 결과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사실 경기 양상 자체가 워낙 답답했었기 때문에 LAFC 입장에서는 골이 터질 만한 분위기가 전혀 아니었지만 손흥민 선수는 그야말로 개인 능력으로 득점을 터뜨리면서 팀의 리드를 잡게 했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추가골을 만들어내면서 경기의 쐐기를 박아버리게 되는데, 이십사 분 손흥민 선수는 순간적으로 침투한 뒤 골키퍼를 제치는 움직임으로 볼 소유권을 따냈고, 이것을 무리하지 않고 반대편에 위치한 드니 부앙가 선수에게 패스를 내줬는데, 드니 부앙가 선수는 침착하게 비어있는 골문으로 슈팅을 집어넣으면서 득점을 만들어냈고, 손흥민 선수는 득점에 이어 어시스트까지 기록하면서 이 대 영의 스코어를 만드는 정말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그리고 LAFC는 이후 드니 부앙가 선수가 추가골을 터뜨리면서 삼 대 영의 스코어를 만들었고, 피케이로 한 골을 내주면서 삼 대 일의 스코어로 전반전 경기를 마쳤는데, 후반전 LAFC는 교체 투입된 에보비시 선수가 쐐기골을 터뜨리면서 사 대 일 승리로 이번 경기를 마무리했고, 이번 메이저리그 사커컵 십육 강 오스틴 에프씨와의 경기를 이전 이 승으로 팔 강 진출을 확정짓게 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이번 득점은 토트넘 시절 정말 수도 없이 보여줬던 간결한 step over 후 슈팅으로 터뜨린 득점으로서 토트넘 팬들에게는 정말 익숙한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었고, 손흥민 선수는 이번 득점을 통해 LAFC로 이적한 지 삼 개월도 되지 않아서 열 골을 넣는 절정의 결정력을 보여줬는데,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여전한 기량을 과시하면서 최고의 활약을 펼친 손흥민 선수에게 그리움과 함께 왜 이렇게 손흥민 선수를 빨리 보내냐는 등의 아쉬움을 나타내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소니는 여전히 나이스하네. 난 그가 모든 걸 다 우승했으면 좋겠어. 소니, 우리의 공격을 도와줘. 네가 필요해. 그를 다시 임대로 영입해 스퍼스. 손흥민이랑 위고 요리스가 메이저리그 사커컵을 우승하면 우리 토트넘 팬들이 그 트로피도 챙긴 걸로 해도 돼. 나는 직관을 왔는데 드디어 소니를 실제로 볼 수 있게 됐어. 플레이오프에서 오스틴 에프씨와 경기하는 모습, 소니와 위고 요리스를 응원하는 스퍼스 팬들이 정말 많네. 작년에 골이 적었던 걸 기량저하 탓으로만 돌리고 그 전술 때문에 하루 종일 터치라인에 붙어 있었던 건 무시를 한다면 그건 진짜 멍청한 거야. 작년에 손흥민이 몸이 느려졌던 것도 지금은 회복 중이지만 주로 부상 상태로 뛰었었고 수비와 공격을 전부 커버해야 하는 전술 때문에 경기 내내 쉴 틈 없이 오가느라 생긴 피로감 때문이야. 이걸 보여주는 데이터도 다 있어. 작년에는 팀 절반이 부상으로 빠졌고 남은 선수들도 거의 부상 안고 뛰거나 체력이 반쯤 날아간 상태였어. 마지막에 슬로우 잡힌 리플레이 진짜 예술이다. 저게 바로 손흥민이지. 클래스는 영원하다. 부상에 시달리고 창의성이라고는 전혀 없는 팀에서 한 시즌 정도 부진했을 뿐인데 사람들은 그를 내보내기를 원했지. 하지만 그의 마무리 능력은 여전히 프리미어리그의 대부분의 선수들보다 훨씬 뛰어나. 지금 우리 팀에 있는 누구보다도 훨씬 낫고. 와, 이게 진짜 제대로 된 역습 축구지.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상황에 따라 잘 안 먹힐 때가 있다는 것도 알지만 그래도 보는 재미는 정말 끝내준다. 손흥민은 새로운 도전을 원했고 나이가 더 들기 전에 다른 곳에서 뛸 기회를 가질 자격이 있었어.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가 떠났을 때 우리가 그를 그리워하게 될지를 너무 과소평가했었지. 그는 결정력 있는 피니셔였고 기회를 만들어내는 창의적인 선수였으며 순간적인 번뜩임으로 특별한 장면을 만들어내는 선수, 그리고 무엇보다 팀을 이끄는 리더였어. 소니가 아직도 여기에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손흥민이 그런 위치에 있을 때면 이제는 그냥 공이 골망을 가를 거라고 기대하게 돼. 저런 장면들을 너무 많이 봐왔으니까. 토트넘은 손흥민을 판 게 진짜 멍청한 결정이었어. 모하메드 쿠두스랑 사비 시몬스가 적응하고 성장하는데 일 년만 더 함께 했으면 얼마나 도움이 됐을지. 게다가 완전 헐값에 팔아넘겼잖아. 진짜 바보 같은 짓이야. 내 생각에는 이건 대부분 손흥민 본인의 결정이었던 것 같아. 구단은 오히려 손흥민을 클럽의 레전드로서 일 년 더 함께하고 그 후 자유계약으로 팀을 떠나게 해주는 쪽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았어. 레비한테선 좀 보기 힘든 태도였지. 하지만 손흥민은 지금이 완벽한 동화 같은 마무리라고 생각했고 엘에이에프씨는 그가 남은 유일한 꿈인 월드컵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줬지. 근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킹, 제발 돌아와줘. 그를 떠나길 바라던 팬들은 결국 소원을 이뤘지. 이제는 사비 시몬스랑 로드리고 벤탄쿠르가 공을 서로 주고받는 걸 보며 시간을 보내야 돼. 그건 정말 지루하지. 나도 그가 떠나길 바랬어. 솔직히 말해서 그는 기대에 못 미쳤거든. 메이저리그 사커는 프리미어리그보다 훨씬 쉬운 리그이고 신체적인 부담도 훨씬 덜하지. 그 증거로 그는 이미 메이저리그 사커 열 경기에서 열한 골을 넣었어. 반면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서른 경기에서 겨우 일곱 골밖에 못 넣었고. 내가 그가 떠나길 바랬던 또 다른 이유는 손흥민이 해왔던 것의 절반이라도 해줄 수 있는 신선하고 월드클래스급 윙어를 영입하기를 원했기 때문이야. 나는 소니를 정말 사랑한다. 그는 이 클럽의 레전드야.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면 구단 엠블럼에 있는 그 수탉을 떼어내고 소니의 얼굴을 대신 올려놓고 싶을 정도야. 하지만 현실적으로 보면 그는 우리가 원하는 수준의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못했고 이제는 새로운 누군가가 나서야 할 때였던 거지. 다만 안타까운 건 구단 운영진이 그걸 제대로 해내지 못했다는 점이야. 손흥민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작년 골수만 가지고 그를 평가하는 건 정말 제대로 보지 못하는 거지. 작년에는 팀 전술에서 소외됐고 부상도 네 번이나 당했잖아. 그런 걸 무시하고 비판한다면서 사랑한다니. 당신 집에 있는 아내든 남편이든 강아지든 그 가짜 사랑받고 사는 게 안쓰럽네. 그래, 여기 메이저리그 사커일 수도 있지. 하지만 마티스 텔, 윌슨 오도베르, 히샬리송 같은 선수들이 손흥민처럼 거기서 똑같은 기록을 낼 수 있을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되지 않아. 그가 너무 그리워. 우리 팀의 최고의 골잡이였고 기회를 만들어내는 선수였으며 팀의 심장이자 영혼이었어. 손흥민 돌아와줘. 그래도 널 위해 가서 메이저리그 사커컵 꼭 들어올려. 좋은 기운을 가득 보내는 중이야. 지금 토트넘에는 소니가 정말로 필요해. 그래도 트로피를 들고 떠난 건 정말 멋진 마무리였어. 등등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손흥민 선수의 이번 득점 장면에 대해 찬사를 보냈고, 손흥민 선수를 떠나보낸 타이밍이 좀 빠르지 않냐는 의견들이 나오면서 팬들 사이에서 갑론을박이 펼쳐졌습니다. 물론 메이저리그 사커의 리그 수준 자체가 프리미어리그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낮은 레벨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득점이 자주 터지고 있는 것은 맞지만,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까지 잘 하리라고는 토트넘 팬들조차 예상하지 못했을 것 같고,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핫스퍼에 남았어도 충분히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확실히 손흥민 선수는 LAFC 이적 후 정말 최고의 폼을 보여주고 있고, 반면 토트넘 핫스퍼는 레프트윙 자원들이 계속해서 좋지 못한 폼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목소리가 나오는 것은 당연하며 아마 당분간은 계속해서 이러한 이야기들이 흘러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과연 토트넘 핫스퍼가 손흥민 선수의 레프트윙 포지션에 대한 공백을 메울 수 있을지 앞으로 있을 경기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바로 찾아뵙겠습니다.